뭔가 사고 싶어져요? 저거만 사면 난 행복할 것 같아. 욜로 욜로 욜로. 그게 시작입니다. 부지불식간에 골로 가요. 저는 분명 바지가 필요했어요. 가게에서 나온 순간 왜 쇼핑백이 네 개지? 난 분명히 바지만 필요했거든요. 근데 그 바지와 어울리는 옷을 우리 집에서 찾아야 되는데 옷가게에서 찾고 있더라 이거지. 필요하지 않은 셔츠, 뭐 니트, 패딩 다 사고 나와야 돼. 그러면서 나는 아 잘했어, 이거는 내후년에 입으면 되니까. 에? 그래서 지금은 바지 필요하다 그러면 바지 코너만 가요. 목적에 부합하는 물건만 사고 나와요. 집에 가서 맞춰 입을 게 없어요? 그럼 그때 또 가면 되는 거예요. 욜로 욜로 하니까 저도 저와 와이프 <laughs> 차를 둘 다 외제차로 딱 세팅을 한 거예요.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날 때마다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요. 차를 외제차로 바꾸면 모든 게 바뀌어야 돼요. 차에서 내리는 내 옷과 <laughs> 신발과 모든 것들이 다 어색해 보이는 거죠. 욜로, 그게 시작입니다. 부지불식간에 골로 가요. 지금은 국산차를 타면서 삼 개월에 한 번씩은 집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나열해봐요. 누군가에게는 필요할 수 있겠다 싶은 거를 당근마켓. 저는 전자제품을 살 때 중고품을 서칭해보고 거기서 살려고 하는 물건이 없으면 그때 새 걸 사요. 지금은 사실 팔 게 별로 없어요. 만족스러운 미니멀 라이프를 하고 있습니다. 한 삼 년을 진짜 캠핑카를 사고 싶어서 최근 검색 단어가 캠핑카, 모터홈, 한국 캠핑카, 유럽 캠핑카. 근데 심지어 나는 그때 카라반이 있었거든요. 저거만 사면 난 행복할 것 같아. 우리 가족이랑 너무나 좋을 것 같아. 이런 생각이 너무 커졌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꾸 시선을 다른 데로 돌렸던 것 같아요. 책도 좋고 그냥 산책 나가면 돼요. 걸어 다니면 제정신이 다시 돌아와요. 뇌를 속이셔야 돼요. 소비로 인해 얻으려는 행복감을 다른 걸로 자꾸 그냥 속여야 돼요. 헷갈릴 때는 주로 가는 사이트에 셔츠를 한 열다섯 개 담아봐요. 결제는 안 누르죠. 하지만 <laughs> 잠깐 일시적으로 가졌다라는 포만감이 있더라고. 그럼 그 중에 갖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져요. 그래서 넣어보는 것도 방법이고, 내가 정말 이거 사고 싶은데 하루만 기다려봐. 근데 하루 뒤에도 사야겠어. 그럼 사세요. 필요한 거예요. 자, 세 가지만 기억할게요. 첫 번째, 목적 소비하자. 바지 사러 갔으면 바지만 봐라. 딴 거 보지 마. 두 번째는 하루만 더 생각해보자. 내가 이걸 정말 필요한 건지 갖고 싶은 건지 명확하기 위해서 하루 후에 결제하자. 그리고 세 번째, 뭔가 사고 싶어져요? 문 열고 나가서 걸어봅시다. 정말 그때도 사고 싶은지 세 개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지금까지 갓생사는 더 키스웨이와 함께 하셨습니다. 많은 애정 보내주십시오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갓생사는 더 키스, 이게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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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